내 번역기 수준에 넘는 그런 어휘의 수준이라.
얘들아, 개념 노트 준비하세요. 개념 노트. 새로 배우는 개념이니까
I hate everything.
줄 거예요.
I hate everything? Okay.
H?
H.
She said I hate everything.
몇 시야?
왜 C예요?
교사 아니었어?
일단 원의 현을 볼 건데 원이 뭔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전제주.
그 어떤 그걸
원이라는 도형에 대해서.
어떤 점으로부터 일정한
네, 뭔가요?
두고 어 맞아.
거리에 있는 점들이 모여.
정답입니다.
존나 똑똑해 보여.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떨어진 점들을 만든, 점들이
뭐야 이거?
점들의 집합.
이루는 도형, 점들의 집합, 점들의 자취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취.
그러면 그 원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거기서는 보통 이제 부채꼴을 많이 다뤘고 호를 많이 다뤘잖아요.
네.
여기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는 현을 많이 다뤄요. 현.
네.
현이 뭐였을까?
아, 현이 그 가로지르는 거 말고 그 쬐끄만한 게 있잖아요.
선분입니다.
선분.
원 위에 있는 두 점을 잡아요. 그래서 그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이 현이고, 그럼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은 뭐였어요?
음. 지름? 아, 아, 에.
이게 할선.
할선입니다.
아.
할, 할, 복.
자르다는 뜻이야, 할이. 그래서 이 원의 현이라 해서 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 뭘 볼 거냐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반지름을 그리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쭉 내려요, 어디다가. 근데 그 내리는 것이 이제 현이랑 만났어. 그려줄게요. 선생님 원 잘 못 그려서 참고로 좀 알아두세요. 원 잘 못 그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원 할 때 좀 싫어요.
제인이 시켜요.
아, 제인이를 시켜 원을 그리는 걸?
제인이 좋아하잖아요. 그 진짜 원 그리는 거. 따르륵 하면서.
아, 따르르 하는 거?
따르르.
이유석 왜 저래?
원의 중심이 있고 이렇게 현 A, B가 있다고 할게요.
요즘 좀 아파.
그러면 이렇게 중심에서 현까지 수선을 그릴 거야. 수선을. 수선이 뭐예요?
모양이.
수직으로 쭉 내린 선.
그치. 수선을 내렸을 때 이 현이 어떻게 되냐면 2등분이 됩니다. 2등분이 됩니다.
제 그림에서는 2등분이 안 되는데요.
아, 그림은 잘 그려주세요. 그래서
모양이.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수직 2등분한다 라는 것이에요.
와.
첫 번째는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현을 어떻게 한다고?
수직 2등분 한다.
네, 그 현을 수직 2등분한다. 그런데 이런 성질이 왜 나오는지 증명 과정이 필요하죠. 그래서 증명 과정을 해볼게요.
싫어요.
해야 합니다.
표정 존나 패고 싶다.
너 왜 자꾸 참견을 해, 이재희는?
아, 선생님 아까 제 표정을 봤어야 돼요.
표정이 뭔데?
어우, 존나 변태 같아.
아, 윤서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
왜 관찰해요, 표정을?
누구세요?
아니,
남의 표정 보는 건 좋지 않아.
이재희는 좀 남 좀 관찰하지 마요.
스토커 같아.
저 윤석이 관찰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니까 스토커야?
좋다.
증명 과정 한번 볼게요. 다 원 O가 있고 그 다음에 현 AB가 있어요.
네.
여기서 수선을 그으면 수직 이등분이 된다라는 건데 이것은 싹 다 삼각형의 합동으로 증명할 거예요. 오늘 할 부분은 다 삼각형의 합동으로 증명할 거예요. 자, 반지름 OA랑 반지름 OB를 만들 거예요. 이 반지름 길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
임지호 뭐하냐?
그리고 있었는데요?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고요. 전주원 뭐하냐?
저 쓰고 있어.
전주원 컴싸로 쓰고 있어?
와우.
아, 지영이다.
지용이라니.
아.
모든 걸 다 컴사로 해결.
이 두 삼각형, 삼각형 OAM, 삼각형 OBM 합동인가요? 합동 조건 말해보세요.
합동이죠.
에, 아니.
ASA, A, ASA.
SAS.
SAS.
아싸.
SAS 아니에요?
너?
왕따? 합동 조건이래 그래. 근데 셋 다 나오는데 왜 아니에요?
SAS.
SSS? 설마?
SAS.
와, 너네 까먹었나봐.
그 R A H A.
아, RHA, RHS, RHS네 그러면 요거는.
RHS죠.
RHS.
아, 그걸 꺼냈어요?
왜?
직각삼각형이고요.
우와, 요걸 기억하네 이 새끼.
빗변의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변
찍었어.
형이야 안 하네.
OM 보여요?
아,
가운데변 OM이 공통변이니까 길이가 같겠죠.
아,
RHS 합동이에요. 그러니까 대응변의 길이인 이 현이 반띵 반띵한 게 길이가 같아지겠지. AM과 BM.
Yes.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수직이등분한다라는 조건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문제 풀 때 많이 사용하는 게 뭐냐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등장하잖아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많이 사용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모르는 사람이요? 있어요?
설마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해서 문제를 많이 풀이할 거예요, 앞으로는. 근데 지금 첫 번째 개념만 가지고는 이제 이거에 해당하는 문제들은 이제 추후에 좀 풀어봐야 하고, 그다음 두 번째 볼게요.
아,
이번에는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을 그릴 건데 두 개의 현에다가 수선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이건 두 개의 현에 그릴 거니까 한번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두 개.
네. 원의 중심 O가 있고 현 두 개가 있습니다.
컴퍼스가 있으면은
현 AB랑 현 CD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수선을 그을 거거든요. 그러면 수선을 그으면 이 수선은 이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라고 했었어요. 그쵸?
우리가 지금 1번에서 사용한 걸 이용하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현까지 수선을 그으면 이게 수직 이등분한다, 수직 이등분한다까지는 지금 했죠.
네.
네.
그런데 이 현과 현, 이 두 현끼리 길이가 같을까요?
같을 것 같아요.
네, 같을 것 같죠? 같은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두 현의 길이마저 같아져요. 이제 그것도 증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지금 두 번째 할 것은요. 원의 중심에서 왜?
아니요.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이 있고요. 같은 거리여야 돼요. 왜?
네.
왜요? 왜?
에.
아니에요?
민석이는 항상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은 길이가 같다. 이게 두 현이 될 수도 있고 세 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따 보여줄게요.
세
그럼 이것도 왜 그런지 증명 과정이 필요하니까 그 증명 과정을 좀 볼게요. <coughs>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다라는 거고, 거리는, 수학에서의 거리는 꾸불꾸불 가거나 삐뚤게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야 돼요?
일직선.
곧게 가야 하기 때문에 이 현까지 수선을 떨어뜨리는 것이 바로 이 거리가 된단 말이에요. 수선을 떨어뜨리면 거리가 되는 것이에요. 그럼 이게 수선을 떨궜어요. 김도훈 뭐하니? 봐야 돼. 봐야 돼. 멍청한 표정 짓지 말고 봐야 돼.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선생님이 반지름을 그릴 건데 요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을 현 끝에 있는 점에 한 군데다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리고 반지름을 또 현 끝에 있는 데다가 그릴 거예요.
음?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진 거 보이나요?
네.
네.
두 직각삼각형 길이 같을까?
같아요.
네.
두 직각 길이가 같다는 게 뭐야? 두 직각삼각형 합동일까?
합동.
네. 네.
무슨 합동이에요?
RHS.
직각 R, 빗변의 길이 반지름의 길이니까 똑같죠? H. 그리고 핑크색 변, 변의 길이 같다.
같다고 한다.
RHS 합동이 돼요. 그럼 합동이니까 대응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럼 선생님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하는 이 동그라미 되는 거 보여?
네.
요 변이랑 전주원 봐야 돼.
그러면 여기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똑같은데 1번에 의하면은 원의 중심에서 수선을 떨구면은 이 현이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2등분 된다고 했어요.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겠네?
네.
그럼 여기도 어떻게 돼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결국에는 이 두 현의 길이 어때요?
같아요.
같아지죠? 그래서 삼각형의 합동에 의해서 이렇게 같아지는 거고, 거꾸로 말하는 과정이 있어요. 이거는 두 번째 과정인데 이거 그냥 위에 있는 거 말 바꾸기만 한 거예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중심에서 먼저 거리를 그리는 게 아니라 길이가 같은 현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라고 해도 돼요. 같은 거리에 있다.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아나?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변이 먼저 주어지고 현 두 개가 먼저 주어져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 관련된 문제가 잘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삼각형에 관련돼서 잘 나옵니다. 쟤네가 지금 현이 벌어져 있지, 시옷자로. 약간 떨어져서 약간 그 한자 팔자로 벌어져 있는데 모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지나요 대각선으로.
이거를 이렇게 모아요. 이 A랑 점 C가 만나게 모아요.
아,
그럼 무슨 삼각형 될까요?
정삼각형.
잠시만.
2등근.
그치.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미섭, 이미섭이래. <laughs> 이미섭은 여행 갔지? <laughs> 맞다. 이미섭 지금 영상 보겠지?
걔 어디 갔어요?
아, 모르겠어요, 잘.
선생님 그 키라 해야 되나?
홋카이도 갔대.
그거 남겨주세요.
오사카요.
걔 봤는지.
홋카이도야?
뭘로 할까?
키를 임의섭으로 해요.
그래.
키는 이미서 아무구나.
암호는 이민섭.
누구누구 봐야 돼? 영상 봐야 되는데.
현준이. 암호는 이민섭, 신현준.
준이, 섭이, 그리고 또 누구? 아, 지원이 갔지?
근데 걔는 왜 간 거야? 걔 끊었어?
가대.
끊었대. 진짜로? 얘가
내가 보냈어. 잘했지?
왜? 진짜 그냥 끊었어?
내가 보낸다고 갈 애니 걔가?
아, 그러네.
에휴.
얘들아, 이 X, 각 X의 크기 구해보세요. 졸라 쉬운데?
70.
70도.
왜? 왜 70일까?
왜냐하면 다 똑같아서.
선생님 말대로 요게 같댔으니까.
아, 그 같은 걸 표시 안 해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70도가 확정이지.
70. 네.
왜요?
요게 같으니까
두 변의
주원아 지금 그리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이등변이니까.
컴싸로 막 컴싸 그 삐걱삐걱 소리 내면서 그리고 있어.
김주영이야.
뭐 하는 거야?
주원이는 사람이니까.
그 컴싸 이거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알아요?
사각사각 아니에요?
그 소리 내면서 그리고 있어 이거. 이거 뭐 그냥 예시 든 거예요.
진짜 김주영.
이거 얘들아 왜 70도냐면 저 두 현의 길이 현 AB랑 현 AC의 길이가 똑같죠?
네.
그러면 이거 무슨 삼각형 돼요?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크기가 40도니까 밑각의 크기는 70도라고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건 무슨 삼각형이 돼요?
외심이요. 정삼각형.
그치, 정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정삼각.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에 관련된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선생님,
왜요?
외심이에요?
이렇게 하면요? 맞죠?
이거 외심 맞죠?
외접원이, 그러니까 중심이라고 할 순 없지.
아니에요?
맞네. 외심이네요.
외심이잖아요.
외심이네요.
변의 이등분의 그거니까.
외심 활용하면은 또 뭐 이런 짓거리를 할 수 있겠네.
아, 네, 쌤 멈춰요.
알았어요.
다행이다.
지 혼자 쇼를 하고 있어.
<laughs> 진짜 하지마. 자, 그러면은 지금 딱 두 개의 개념, 별거 아닌 두 개의 개념을 배웠는데, 자, 이 두 개의 개념만 가지고 문제 풀 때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문제를 좀 볼게요. 자, 일단 이거 봅시다. 53쪽.
제발 쉬워라.
53쪽이요?
네, 53쪽이요.
아, 원이 몇 개야?
53쪽에 2-1번 보시면 대표 유형이요. 아, 대표형 2-1번이요. 이거 원이 주어졌니? 원의 일부가 주어져 있니?
원일부요.
이렇게 주어져 있거나 아니면 원이 이렇게 뜯어진 것이 나올 수도 있어. 접시가 깨지거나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이 원의 무언가를 구해주는 것이에요.
오이.
그러면 여기 보시면요. 원의 중심이 없죠?
네.
원의 일부가 있으니까 원의 중심 어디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세요. 원의 중심 찾아봐요. 찍어봐요.
직업.
임지호 하고 있니? 임지호.
네?
임지호 하고 있어요?
아, 네.
울어 임지호?
네?
쉬워.
원의 중심이 어딘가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원의 중심을 이제 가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현에 수선을 그으면 이 현이 수직이등분이다 라고 했었죠. 그리고 어떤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냐면 우리는 이 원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가 바로 반지름이에요. 원의 반지름까지 이렇게 나타내게끔 그려주면 직각삼각형 하나 생성되잖아요. 저거 피타고라스 정리 써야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는 8cm라고 구했고요. 반지름 나와 있니?
아니요.
자, 반지름은 보통 뭐라고 나타내요? 알파벳으로?
R.
그치. 그럼 여기 어떻게 될까? 요만큼.
R에서 4 뺀 거.
정답. 이게 반지름이죠, 또.
짱이야.
이게 R이란 말이야. 여기 위에 보여? 일부분 4cm인 거.
네.
그럼 여기는 R-4가 돼요.
그럼 뭐 할 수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8 나오면 일단 수상쩍게 생각해야 돼요. 8 나오면. 왜요? 8 들어가는 피타고라스 수 뭐 있을까?
8, 15, 17.
8, 6, 7?
8, 15, 17도 있고요. 6, 80도 있죠. 이거 아래 10 들어가면 딱 맞지 않아?
네.
아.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찾는 게 더 빠르긴 해요. 근데 이렇게 찾는 걸 모른다 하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고요. 이거 2차 방정식처럼 생겼지만 이제 전개해보면 1차 방정식이에요. 야, 곱셈공식 외웠지? 김도훈 외웠어?
돈을 시켜요. 시켜야 돼요.
이거 전개해봐. 저 우변에. 이거 전개해봐.
R R 제곱 빼기 8 R 더하기 16.
네, 맞죠? 요겁니다. 그러면 양변에 r제곱 소거시킨 다음에 8r은 얼마야? 더해주면 24.
24.
8, 3.
R이 3이면 말이 안 되는데?
맞아요.
답이 R이 11로 나와 있는데.
R제곱은 아, 거꾸로 했나? 8, R-4제곱 플러스 8제곱. 아, 8제곱은 안 했어요. 선생님 8제곱 안 썼어요. 64. 8R은 얼마예요? 80.
네.
R 얼마예요?
10이요.
그치, 10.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원의 일부분이 주어져 있으면 원의 중심을 찾아서 연결하자. 다음 거 보세요.
네. 2-2요.
3-1번이요. 3-1번은 원이 지금 반 접혀 있어요. 뭔지 보이나? 반까지는 아니지만 중심에 닿도록 접혀 있어요. 이것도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해줘야 되는 문제예요. 자, 직각삼각형 만들게요. 거기 밑에 힌트 그림이 있으니까 너네가 다 알겠지, 이거는? 3-1번 보시면요. 근데 원이 원래 가장 어려운 도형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책에서는 원 쉬워요. 이 책에서 나오는 원은 원 문제 중에서 좀 쉬운 문제에 속하는 거예요. 원이 원래 제일 어려워요. 아이들이 하기에. 원래 각이 적은 도형이 더 어려워요. 그래서 사각형보다 삼각형이 더 어려워요. 지금 OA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이죠? 근데 현의 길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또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OA 그리고 현의 수직이등분선 만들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직각삼각형을. 근데 여기 반지름 길이 나와 있나요? 문제에?
네.
나와 있어요. 8cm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OA의 길이 8cm이고 얘들아 여기 수선의 발을 H라고 해볼게요. OH 길이 얼마일까?
OH.
OH 요 길이.
4.
네, 이 전체 길이가 딱 반으로 접힌 거죠.
아.
그래서 이 길이는 4가 돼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AH 길이 구할 수 있죠.
네.
AH의 길이는 루트 8의 제곱 마이너스
3.
16.
16 얼마예요?
48. 뭐 루트 48.
48. 48 몇 루트 몇?
4 루트 3.
4루트 3. 그러면 현의 반쪼가리가 4루트 3이니까 현은 어떻게 돼야 돼요?
8 루트 3.
그렇지. 현의 길이는 AB의 길이는 8루트 3 이렇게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이지예요. 자, 다음으로 대표형 4번은 지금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중심이 똑같죠? 동심원이라고 합니다. 동심원.
잠시만요.
중심이 같은 원. 그래서 동심원. 표정 왜 저지랄이야? 김동훈. 동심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동심원 문제도 한번 해볼 거예요. 동심원 문제는 뒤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대표형으로 하면 노잼이니까. 7번이요. 57쪽에 7번. 57쪽에 7번에
이건 맛있네.
무조건 현 그려져 있으면 중심에서 수선 떨구세요. BD 길이 구하래요. BD. 그리고 18cm 나와 있고 6cm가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쉽지 않아?
네.
뭐 그릴 필요도 없는데.
그니까요.
이지까까.
나 왜 그리고 있어?
전체 18cm 반띵 되죠. 수선 내리면.
네.
그러면 일단 그 수선을 내려서 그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BH 길이 9cm고요. 그죠? 그리고 DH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DH.
3cm.
그치? 3cm가 되니까 BD의 길이는 6cm라고 해서 이렇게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왜 쉽지?
너무 쉽죠? 문제 어려운 거 있나 좀 찾아볼게요. 솔직히 없는 것 같은데. 3-2 쫄았는데 생각보다 안 별, 괜찮아요. 너네 이제 원주각을 넘어가면 좀 어렵겠지?
원주가?
네.
그거 중심각 두 배잖아요.
오쌤, 도훈이가 윤석이 짓해요.
아니, 중심각 2분의 1.
윤석이 짓 한다고?
네.
제가
윤석이 짓이 뭐죠?
먼저 풀어요.
오!
오.
오,
통했는데?
졸라
자신감.
통했는데?
깝치는데.
졸라 깝치는데.
<laughs>
난 풀고 있었는데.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선생님, 도훈이 오른쪽 귀만 빨개요. 왜? 오른쪽 보면 알아.
오른쪽 귀만 붙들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뒤에서 보면 알아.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57쪽에 12번 해보세요.
57쪽에 12번이요?
네.
아, 11번 풀고 있었는데.
12번.
57초.
왜 그래? 왜 날 봐? 왜 날 봐, 이년아?
누가?
돈이요!
도훈이가 연이야.
도훈이가 여자 역할이야?
네!
네?
목소리 톤이 네! 네?
여자였어.
진짜.
제인이 왜 그래?
제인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어.
좋아하잖아, 너 때문에.
뭘 나 때문에?
아니, 넌 알 거 아니야.
새로운 사랑을 응원할게요.
너 알 거 아니야.
아,
뭐야?
유경이 왜 싫어해?
추워서, 지금 추워서 너무 떨려요.
아니요, 너무 축하해준 거예요.
도훈이 너무 순수한 것 같아. 으아.
아, 미안.
도훈이 표정 너무 어머, 불쌍해 죽겠어.
어, 깜짝이야.
저 새끼, 불쌍해.
야, 너 윤석이 좋아하잖아.
언니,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너 좋아하는 거야.
근데 도훈아, 너 좀 여성스럽게 해도 예쁠 것 같아.
하고 싶진 않아.
도훈아, 가발 써봐, 가발.
얘 여장 약간 어울릴 것 같아.
여장하고 여자 화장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약간 제2 조신무.
좀 예쁠 것 같아.
하고 싶진 않아.
이게 임자 있는데 제가 뺏어도 되는 거 맞아요, 이거?
없어, 없어. 지금 없어. 지금
아,
사랑은 바로 변하는
포기야.
나
그래, 놨어?
거예요.
임자 없는데.
어? 없다고?
저 임자 없는데.
아, 놓였어, 놓은 거야.
도훈이 지금 너무 이렇게 단졸단졸 살아가지고 이제 없어져가지고.
아, 권태기?
아니, 근데 사실
<laughs>
얘들아, 이거 무슨 삼각형인가요?
아니야. 널 위해서 없앤 거야.
정사각형이요.
일단 원의 중심에서 길이가 같은 현이 총 3개가 있어요. 근데 그게 바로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죠.
예.
네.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하기 때문에 정삼각형이 되고요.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것은 바로
야.
바로
현의 길이의 절반 3cm가 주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야.
너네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아직 못 외웠죠?
전 외웠습니다.
뭔데요?
저 그걸 까먹어서 못 구했어요.
4분의 루트 3 a 제곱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정답입니다. 4분의 루트 3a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는데, 자, 못 외웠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어거지로 해주면 돼요.
아니야, 그거. 짠.
특수각의 비 외웠잖아. 특수각의 길이비. 그거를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는 사람이 아니다.
60도고요.
왜 나와?
30도입니다. 몇 대 몇 대 몇이었지? 이거 길이비?
1대 2대
1대 2대 루트 3.
1대 2대 루트 3이죠. 그것을 활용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BE의 길이는 3cm, 전체 BC는 6cm라고 나오고 높이는 이것에 3의 루트 3배니까 3 루트 3 아니니?
Yeah.
<laughs>
와우.
효과음 같은데.
왜요?
높이 3 루트 3이고요. 밑변의 길이는 6cm니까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3 루트 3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줘도 되고요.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냐면 정삼각형의 넓이요.
오. 천로.
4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었어요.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었어요. 이게 공식이에요. 4분의 루트 3a 제곱이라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이 a는 한 변의 길이고요. 그래서 위에 걸로 계산하든 아래 걸로 계산하든 똑같이 결과는 뭐가 나와요? 9 루트 3 제곱센티미터라고 해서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9 루트 3.
아나요 이거?
Yeah.
모르진 않아요.
공식 외우세요. 4분의 루트 3a 제곱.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정사면체 부피 공식이 그 12분의 루트 3 a 제곱 a 루트 2a 세제곱이에요.
12분의 루트 2a 세제곱.
너 뭐 말하는 거야?
12분의 루트 3 a 세제곱인 줄 알았어.
정사면체라는데?
정삼각형의 부피?
정사면체의 부피.
정사면체가 뭔데?
정사면체의 부피 말한 거 아니야?